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데일리안 이슬기 기자가 역사학자 전우용 교수를 저격했다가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조국 백서 필진의 꽃길 행진, 문정권판 화이트리스트인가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국민의힘 정경희 의원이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전우용 교수를 객원교수로 채용했는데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이천십구 년 오월까지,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객원교수로 채용을 했다. 그리고 이 년간에 걸쳐서 일억 사천만 원의 보수를 지급했다라는 겁니다. 전우용 교수가 역사적으로 또 이념적으로 편향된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인물을 채용한 것은 한국학중앙연구원이 내 편 챙기기를 한 거다. 그리고 조국 백서의 필진으로 참여한 사람을 채용한 거니까 이 정권의 화이트리스트다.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자, 이 주장이 적어도 사실관계라도 일부라도 기초사실이라도 맞으려면 전우용 교수가 조국 백서의 필진으로 참여하고 나서 한국학중앙연구원이 객원교수로 채용을 했다. 그것도 특혜성 있는 채용을 했다. 이러면 얘기가 되죠. 그런데 전우용 교수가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객원교수로 채용된 것은 이천십팔 년 유월입니다. 그리고 조국 백서의 필진으로 참여한다는 사실이 공개된 것은 그로부터 일 년 반 뒤 이천십구 년 연말입니다. 더더군다나 조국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것은 이 전우용 교수가 한국학중앙연구원 객원교수로 채용되고 나서 일 년 이 개월 뒤입니다. 그러면 이런 사실이 있기도 훨씬 전에, 일 년도 전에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지명이 되고 검찰이 수사에 착수를 하고 서초동에 수백만 명이 모여서 촛불 집회를 하고 이 모습을 보면서 뜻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백서를 발간하자라고 의기투합을 하고 그 백서 발간 작업에 전우용 교수가 필진으로 참여를 한다라는 사실을 미리 알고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채용을 했다는 얘기인지 일 년 반 전에 채용을 했다는 얘기인지 의문입니다. 그리고 정권의 화이트리스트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전우용 교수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글을 써놨습니다. 조국 백서 필진으로 참여한다는 사실이 공개된 직후에 팔 년간 매달 써온 경향신문 칼럼도, 오 년간 매주 써온 한겨레신문 칼럼도, 그리고 오 년간 매주 출연해온 와이티엔 프로그램에서도 모두 하차당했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이래도 화이트리스트입니까? 오히려 이른바 조국 흑서로 불리는 책을 쓴 필진들, 뭐 김경률, 서민 이런 사람들은 연일 미디어에 등장을 하고 있고요. 줄줄이 국민의힘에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기도 합니다.
진중권 씨는 어떻습니까? 진중권 씨는 조국 정국이 시작된 이후에 주요 일간지에서 줄줄이 필진으로 모셔가고 있고요. 한국일보, 주간동아, 최근에는 중앙일보까지 필진으로 초빙을 했습니다. 심지어 전우용 교수가 잘렸다는 경향신문에서도 진중권 교수를 필진으로 기용을 했습니다. 이 최근에 오마이뉴스가 분석한 기사를 보면 조국 정국이 시작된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일 년 동안에만 진중권 씨의 발언을 인용한 기사가 조선일보, 세계일보는 칠백 건이 넘고요. 중앙일보만 하더라도 육백육십일 건, 그리고 국민일보, 서울신문, 한국일보, 동아일보 등 다수 언론이 수백 건씩 인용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진중권 따옴표 저널리즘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슬기 기자에게 소스를 제공하고 문제 제기를 했던 국민의힘 정경희 의원은 어떤 사람입니까? 박근혜 정부 당시에 국사편찬위원을 지내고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찬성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썼던 책에서는 제주 사삼 사건을 좌익 폭동이다 이러면서 색깔론을 들이밀었고, 또 자신이 쓴 논문에서는 유신은 정치개혁이고 오일육 쿠데타는 조국 근대화를 위한 국가 프로젝트다 라고 기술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정치적 편향성, 이념적 편향성을 문제를 삼습니까? 전우용 교수가 조국 백서 필진의 꽃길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쓴 이슬기 기자에게 특유의 촌철살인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조국 백서 필진으로 참여한 이후 제 앞에 펼쳐진 건 가시밭길입니다. 당사자에게 물어볼 것도 없이 시간 순서로만 나열해도 알 수 있는 사실을 거꾸로 보도하는 자를 기자라고 불러야 한다는 게 이 시대의 비극입니다. 가시밭길이 꽃길로 보이는 건 해충이기 때문입니다.